쌤 깔끔하게 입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제 대전 안 가셨죠?
네, 아침에 장례식장 잠깐 갔다 오고. 아, 뭐 임원회의 있어가지고.
대전.
아, 네.
공맥의 승리. 공맥의 승리. 공맥의 승리. 일단 찍고. 같이 한번 할까요?
시당 위원장님도 같이 하시죠.
아, 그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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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됐습니다. 네, 다시 찍어주시죠.
아, 검사하시네. 그냥 한번 하시죠. 네. 네.
그럼 지금부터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민주노총 지지후보 선정 및 공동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정책협약식 및 기자회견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7일 보궐선거에서 민주노총은 지지정당 중 하나인 진보당 서울시장 후보를 민주노총 지지후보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민주노총 서울본부와 진보당 서울시당은 진보당 송명숙 서울시장 후보와 정책협약을 알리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히 서울지역 20만 조합원에게 민주노총 지지 후보를 알리며 선거 기간 동안에 지원을 조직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참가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송명숙 후보님 오셨습니다. 민주노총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진억 민주노총 서울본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보당 서울시당 관계자 오인환 시당 위원장님 비롯해서 진보당 관계자분들 와 계셨고, 오늘 서울본부 민주노총 사무총국에서 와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취재하기 위해서 각 언론사 사회부 정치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발언 순서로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민주노총 지지후보 선정 경과와 지원 계획에 대해서 김진억 민주노총 서울본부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민주노총은 자주민주 통일 그리고 평등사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회 변혁을 지향하는 진보정당을 지지합니다. 민주노총은 지지정당 중 하나인 진보당 서울시장 송명숙 후보를 지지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단순히 지지정당이기 때문에 지지 후보로 정한 것이 아니라 사회 대전환 그리고 새로운 사회를 바라는 열의와 열망을 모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불평등한 사회입니다. 지난 30여 년간 소득격차, 자산격차, 빈부격차가 계속 확대되어 왔습니다.
현재 민주당이 집권했던 김대중 노무현 정권 시절, 그리고 현재 국민의힘이 집권했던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 불평등이 확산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려스러운 것은 불평등 구조가 더욱 공고하게 구축되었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촛불로 등장한 문재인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득주도 성장론 그리고 포용적 성장론은 이미 폐기되었습니다. 코로나19 재난도 우리에게 불평등하게 다가왔습니다. 코로나19 과정에서 불평등과 차별이 더욱더 확대되리라는 것은 자명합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기존 정치 세력에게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기득권 보수 정당들의 이전 투구를 바라보만 보는 희망 없는 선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세상, 사회 대전환을 위해서 판을 뒤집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송명숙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노동중심, 진짜 진보 의제, 그 공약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서 공감을 만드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노동자 정치의 가능성을 재건하고 새로운 진보 정치를 모색하고자 합니다. 민주노총 서울본부는 송명숙 후보에 대한 개구투표를 조직할 것입니다. 현장을 발로 뛸 것입니다. 사업장을 연결하여 지지지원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노동자는 노동자다운 후보를 지지하고 그 후보에게 투표를 해야 합니다. 송명숙 후보를 앞세워서 불평등한 세상을 바꿔나가는 투쟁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송명숙 후보와 함께 건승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발언 고맙습니다. 발언 두 번째로 4월 7일 서울시장 민주노총 지지 후보 노동공약 발표가 있겠습니다. 요건 진보당 서울시장 송명숙 후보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송명숙입니다. 우선 진보당 송명숙을 민주노총 지지후보로 추인해주신 100만 조합원 동지들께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민주노총의 믿음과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동중심, 민중중심의 선거투쟁을 전개하겠습니다. 비정규직 철폐하라, 해고를 중단하라. 아주 오래된 구호이지만 여전히 쏟아지는 물량에 허덕이다 쓰러지는 택배 노동자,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가장 먼저 일터에서 쫓겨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피눈물 나는 외침입니다. 오로지 권력욕에 취해서 정권 심판론만 이야기하는 보수 정치는 노동자의 선택지가 될 수 없습니다. 기득권 정치 세력이 가진 힘은 부동산 투기, 자기 자식 스펙 쌓기와 재벌들을 위해 쓰일 뿐 노동자 민중의 편에 서 있지 않습니다.
재난시기 가장 약한 고리인 취약계층과 자영업자, 비정규직 노동자를 보호해야 하는 국가는 최소한의 역할도 수행하지 못하고 오로지 인내와 희생만을 강요하며 재벌과 기득권 세력들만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양극화와 불평등, 세대 간, 성별 간 갈등을 양상하는 기득권 정치에 국민은 환멸을 느끼고 있습니다. 판을 뒤집어야 합니다. 나라다운 나라, 모든 일하는 사람의 존엄과 기본권, 노동권이 보장되는 나라는 판을 흔들고 시대전환을 이루어야 가능합니다. 민주노총은 올해 재난시기 해고금지, 고용위기 기가산업 국유화, 재난생계소득 지급, 비정규직 철폐, 부동산 투기소득 환수, 노동법 전면 개정, 국방예산 삭감, 주택, 교육, 의료, 돌봄 무상 5대 핵심 의제를 설정하고 불평등을 넘어 사회 대전환을 이뤄내기 위한 110만 총파업을 결의했습니다. 민주노총의 핵심 의제가 진보당 송명숙의 공약이고 선거운동입니다. 노동자의 총파업과 노동자의 정치로 힘을 갖게 하는 길에 진보당 송명숙도 모든 것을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노총이 가는 길이 송명숙이 가는 길입니다. 서울본부의 코로나 대응 투쟁 계획, 서울시 노동정책 기본 방향에 대한 제안과 기본 취지, 그리고 가맹산하 조직의 서울시 요구하는 노동중심 서울이라는 송명숙 선거대책본부의 시대인식과 일치합니다. 송명숙 노동공약의 핵심인 모든 서울시민을 위한 고용안전망, 돌봄 노동의 사회적 가치 실현, 해고 없는 서울, 코로나 시대 취약 노동에 대한 대책은 민주노총 100만 조합원의 요구와 같습니다. 이번 4.7 보궐선거가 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진보당 송명숙, 민주노총 100만 조합원을 믿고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100만 민주노총 조합원 여러분, 송명숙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는 계급투표로 세상을 바꾸는 노동자 정치를 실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으로는 격려사를 우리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님이 해주실 텐데, 주제는 노동자 계급 투표로 보수정치 심판하고 불평등 사회 타파하자라고 하는 내용으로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마이크가 좀 하울링 하네요.
저 뒤에 저거 좀 치워야 될까요?
아, 네. 그냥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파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번 주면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합니다. 코로나19로 맞이한 재난 시기에 우리 사회의 핵심 키워드는 불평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재난이라고 하는 질병의 재난이 다가오자 고용의 절벽을 노동자들은 느끼게 되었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해고되었습니다. 작년 동월 대비 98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국가는, 지방정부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누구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치권에서 쏟아내고 있는 공약들은 대중들의 눈을 가리기 위한 포퓰리즘적 공약에 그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송명숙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송명숙 후보는 그동안 활동을 통해서 노동자들 곁에서 노동자들의 문제를 진지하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함께 해왔기 때문입니다. 현재 농성 중에 있는 LG 트윈타워 노동자들, 아시아나 KO, 이스타항공 노동자들의 곁에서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투쟁하고 함께 아파했던 후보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노동자들의 마음을 가장 진지하게 절박하게 이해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평등 사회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이 사회의 구조 자체를 바꾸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정부도 대한민국 대전환이라는 기치를 걸고 한국형 뉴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제안하고 있는 소득에 대한 불평등, 교육에 대한 불평등, 자산에 대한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정책 방향 수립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해왔던 대로 조금 고쳐서 쓰는 것만으로는 이 사회를, 서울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송명숙 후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의 의제에 대해서, 요구에 대해서 정확히 동의하고 있고 전면적으로 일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 송명숙 후보가 꼭 당선될 수 있도록 민주노총은 지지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겁니다. 노동자라면 민주노총 조합원을 넘어서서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노동자들이 송명숙 후보를 지지하고 그 결과물로 우리가 조금 더 평등한 사회에서, 조금 더 존중받는 사회에서 살 수 있도록 민주노총은 열심히 함께 돕겠습니다. 선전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준비된 발언 순서는 다 마쳤는데요. 기자회견문은 요걸 낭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직 안 할까요? 네, 그러면 기자회견문은 참고만 하시고, 참고로 민주노총 서울본부는 3월 17일 있는 운영위원회에서 우리 김진호 본부장을 비롯해서 임원, 지역지부장님들, 그리고 각 산별을 아우르는 운영위원들이 송명숙 후보의 선대위원으로 이름을 올리기로 결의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민주노총 지지후보 선정 및 공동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